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재승의문민진 사무장입니다. 2025년 6월 5일 어, 이분은 약그 7개월 전에 저희 회사에 퇴직금 관련돼 가지고 회사에 사건 인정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오늘 두분 부부셨는데 퇴직금 모두 다 받으셨습니다. 거의 온금에 준하게 받으셔가지고 이분들은 사건이 잘 해결됐다고 할수 있겠습니다. 이분들입니다. 니다 <목소리> เ다 <목소리> 받으셨죠? 네 맞아요. 네 <목소리> 맞아요. 알겠습니다. 네. 이분 사건이 잘 해결돼서 정말 기쁩니다. 감사합니다.